여러분, 신앙은 건강하십니까? 자신의 영적 상태를 스스로 우리가 진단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특별히 COVID 팬데믹 이후 서서히 조금씩 여러분의 신앙이 약화되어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영적 성장에 대해서 어린아이, 자녀, 청년, 아비의 신앙의 단계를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후에 영적으로 성장해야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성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제자리 걸음하고 있습니까? 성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업데이트 생활입니까? 아니면 업그레이드 생활입니까? 업데이트와 업그레이드는 분명히 다릅니다. 여러분, 왜 업데이트를 하는 것일까요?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우리 핸드폰에 떠요. 업데이트 하시겠습니까? 라고 뜹니다. Yes 그러면요, 1, 2분 동안 다시 초기화가 되어서 내 핸드폰 기기가 업데이트 되어져서 새로운 기능이 여러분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기기를 수년간 업데이트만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죠. 때가 되면 신형으로 바꾸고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무엇입니까? 수준을 높이는 거예요. 자, 업데이트와 업그레이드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업데이트는 현재 수준을 유지하는 거예요. 업그레이드는요, 수준을 높이는 것입니다. 둘 다 중요하지만 더 편리한 기능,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합니다. 등급을 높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신앙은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까? 핸드폰은 수시로 바꾸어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신앙생활은 계속 업데이트만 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현상만 유지하고 있지는 않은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업데이트와 업그레이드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일까요? 업데이트는 공짜예요. 스마트폰 회사에서 무료로 서비스를 해줍니다. 그런데요, 업그레이드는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핸드폰을 바꾸는 비용이 필요해요. 그런데 신앙의 업그레이드를 방해하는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신앙의 성장을 가로막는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3주 동안 배웠습니다. 누구입니까? 악의 영들이라고 그랬어요. 옛뱀, 마귀, 사탄입니다. 옛뱀은 유혹자입니다. 마귀는 나누는 자입니다. 분열자입니다. 사탄은 대적자입니다.
자, 이런 영의 악한 영의 간계가 우리 삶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실제 속에서 우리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하고 우리 신앙을 업그레이드하기 원하는데 방해하는 이 마귀의 전략이 있다는 거예요. 마귀의 간계가 있습니다. 그 마귀의 전략 중에 하나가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서 보았던 마귀의 시험입니다. 마귀의 시험은 하나님을 의심케 하여 하나님을 등지게 하고 하나님을 멀어지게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공격용 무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도 여러분 세 가지 시험 앞에 세 가지 말씀을 가지고 이긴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마귀의 전략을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마귀의 두 번째 간계는요, 타협입니다. 타협. 마귀의 타협에 대해서 가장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말씀이 출애굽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는 우리 신앙의 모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의 압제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로 출애굽한 사건은요, 우리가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마귀의 종노릇을 하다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은 것을 상징하는 사건이 바로 출애굽의 사건입니다. 성경을 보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것을 끝까지 방해하고 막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셨고 그때마다 바로는요, 조금씩 조금씩 타협을 시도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는 여러분 마귀라고 통칭할 수 있어요. 마귀가 오늘 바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마귀가 바로의 입을 통해서 타협을 시도하는 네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날도 마귀는 우리가 성장하지 못하도록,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업그레이드하지 못하도록, 현상 유지만 하도록 타협을 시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마귀의 첫 번째 타협안이 무엇일까요? 오늘 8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여러분, 제사가 무엇입니까? 예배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단어 제사는 예배예요.
마귀가 말합니다. 예배는 드리되 이 땅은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마귀의 첫 번째 타협안이 교회는 가도 좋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가라, 예배하는 것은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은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땅이 어딜까요? 바로의 통치의 땅입니다. 마귀가 다스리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 세상인 것을 보게 돼요. 마귀의 타협은 이겁니다. 주일에 잠시 예배해, 괜찮아. 그러나 곧 다시 세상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주일만 잠시 예배하되 나머지 시간은 하나님 없는 자로, 세상에 속한 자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한 발은 반드시 세상에 두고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귀가 이렇게 타협을 시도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타협 안에 넘어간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교회는 나오지만 주중의 삶은 완전히 마귀의 통치 아래 살아가요. 교회는 나오지만 예배는 드리지만 삶은 언제나 세상 중심이에요. 세상 사람과 똑같아요. 이런 분들을 명목상 신자라고 합니다. 무늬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묶인 줄을 끊지 못해요. 세상 주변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맴돌며 살아갑니다. 예수를 믿은 지 오랜 시간이 되었는데 삶에 변한 것이 없어요. 언어가 변하지 않습니다. 생각이 변하지 않습니다. 가치관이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단계에 계시는 분은 없습니까? 기독교가 이 땅에 처음 들어왔을 때 선교사들이 우리나라 교회에 강조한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옛 습관을 버리라고 가르쳤어요. 그래서 술 끊어라, 담배 끊어라, 도박 끊어라, 첩을 정리하라, 제사하지 말라고 가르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한민국에 이것을 강조한 선교사들 때문에 저는 이 나라가 살아났고 이 나라가 잘 살게 되었고 여러분, 이 나라의 교회가 부흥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가르침 때문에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를 떠나서 편하다 편하다라고 말하는 천주교로 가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술 먹어, 담배 괜찮아.
여러분, 제사 괜찮아. 그래서 성당으로 가신 분들이 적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저는 선교사들이 가르쳐준 이것, 영적 생활, 옛 생활을 청산하라는 좋은 가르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갈수록 여러분, 현대 기독교는 어떻게 변해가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술 취하지만 마세요. 담배 기호품이잖아요. 도박 일종의 투자 아닌가요? 간통 이제 죄가 아니잖아요. 동성애, 양성애 개인 취향 아닌가요? 내버려 두세요. 선택이잖아요. 이것이요, 그럼 지금 구라파와 여러분 미국, 캐나다 강단에서 목회자의 입을 통해서 선포되고 있음을 여러분 우리는 주시해야 합니다. 마귀의 이 첫 번째 타협안이 믿는 자들의 변명으로 이용되고 있고요, 교회 강대상에서도 선포되고 있고 이것이 법으로 제정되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구별되어라, 떠나라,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혹시 이 첫 번째 마귀의 타협 가운데 있습니까? 교회 나오는 것에 만족하지 마시고 주일 한 번 잠시 예배 드리는 것에 만족하지 마시고 옛 삶에서 떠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떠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의 두 번째 타협안이 있어요. 오늘 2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마귀의 두 번째 타협이 뭐예요? 적당히 믿어라. 예수를 믿기 시작한 뒤 얼마 후에 남편으로부터, 아내로부터, 자녀들로부터, 시부모로부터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런 말 들어보셨다면 잘 아시는 거예요. 이런 말 들으셔야 돼요. 어떤 말입니까? 좋아, 교회는 가고 예수는 믿어. 그런데 너무 깊이 빠지지는 마. 이게 바로의 입을 통해서 마귀가 했던 말이에요. 근데 이 말을 누가 해요? 가족이 하는 거예요. 남편이 하고 있어요. 너무 멀리 가지 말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담 없이 적당히 믿어, 대충 믿어. 뭐 주일마다 교회 갈 필요가 있어? 가끔 가면 되지. 무슨 수요일 날 예배를 가, 무슨 새벽에 기도하러 가. 적당히 믿어. 봉사 적당히 해, 대충 해. 이게 마귀의 타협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왕 예수를 믿기 시작했으면 제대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정을 가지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정확히 말해서 신앙생활에서 중간은 없어요. 신앙은 전부 아니면 전무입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이요, 빛 아니면 어둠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아니면 세상을 사랑하는 자고, 영에 속한 자가 아니면 육에 속한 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미지근한 신앙입니다. 회색지대의 신앙입니다. 아니, 그래도 믿는 것이 낫지, 안 믿는 사람보다 낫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씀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옳습니다. 그런데요, 왜 하나님은 미지근한 신앙을 가장 싫어할까요? 늘 마귀의 타협 가운데 그 믿음이, 신앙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래요. 늘 신앙이 들쑥날쑥합니다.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정말 주님을 따르는 사람인지 주님을 거부하는 사람인지, 늘 마귀의 시험 가운데 있어요. 늘 마귀의 타협 가운데 있어요. 그게 미지근한 신앙이에요. 그것이 회색 신앙입니다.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교회에. 그러니까 마귀가 계속해서 건드는 거예요. 계속해서 시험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타협을 요구합니다. 이것을 여러분 단호히 거절하지 아니하면 계속 시험 나가는 거예요. 평생 신앙이 자라지 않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되지 않는 거예요. 성장하지 않는 거예요. 계속 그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출애굽을 했어요. 나일강을 건넜어요. 건너고도 여러분 지척에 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언제든지 마귀가 다시 사로잡아 오려고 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믿기를 결심하고 세례를 받고 이 단계에서 마귀와 타협해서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많지 있습니다. 다시 되돌아간 사람이 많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왕 예수를 믿는다면 제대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대로 믿어야 돼요. 철저히 믿어야 돼요. 처음 신앙을 가졌을 때부터 커밍아웃 해야 돼요. 나는 광주교회 집사입니다. 나는 광주교회 권사입니다. 나는 광주교회 장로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예수 믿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야 마귀가 시험하지 않아요. 그래야 마귀가 타협하지 않아요. 그렇게 말해야 직장에서도요, 우리를 흔들지 않습니다. 늘 죄 지을 때마다 우리를 끌고 가지 않아요. 저 사람은 내버려둬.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저 사람 우리와 같이 죄 짓지 않는 사람들이야. 내버려둬. 여러분, 잠시는 불편할지 모르지만요, 우리의 경건 생활에 얼마나 큰 유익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예수를 믿은 지 오래되었지만 적당히 살다 보면 어떻게 합니까? 어디 가서든지 이런저런 유혹에 계속 빠지는 거예요. 나중에 어떻게 신자인지 알려지면 여러분 얼마나 부끄러움을 당하는지 몰라요. 아니, 집사님이었어요? 아니, 권사님이었어요? 아, 몰랐네. 어떻게 5년 동안 속여요? 어떻게 10년 동안 내가 몰랐지요? 대박. 여러분, 이런 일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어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 예배 드리는 것 정말 귀한 일이에요. 그러나 주일 예배만 드리는 것, 신앙의 가장 기초 단계예요. 기본적인 생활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제자리 걸음하지 마세요. 수요 예배도 나오세요. 요즘 많은 분들이 나와요. 새벽 기도에 220, 30명씩 계속 나오시다가 요즘 휴가 때라서 조금 줄어들었지만 여러분 이곳에서 새벽에 시원한 가운데 얼마나 많은 분들이 부르짖어 기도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삶 공부도 하시고 구역 예배도 참석하시고 적당히 해서는 신앙의 성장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당히 믿으라는 이 마귀의 타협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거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마귀의 타협이 있어요. 오늘 10장 10절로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가니. 어른들은 잘 믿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은 놓고 가라는 거예요. 마귀의 세 번째 타협안이 뭐예요? 어른들만 잘 믿어입니다. 어른들만 잘 믿어. 부모만 믿고 자녀들은 대학 지나간 후에, 취업한 후에, 결혼 후에, 출산 후에, 아이들을 좀 키운 후에, 집을 산 후에, 은퇴 후에, 여러분 이게 마귀의 타협이에요. 이 마귀의 타협에 넘어간 가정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신앙 계승이 멈춘 가정이 늘어나고 있어요. 3대, 4대의 신앙이 지금 멈춰가는 가정이 중단되어지고 끊어져 가는 가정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부모는 믿지만 자녀들은 전혀 믿음과 상관없는 불신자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마귀가 왜 아이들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일까요? 가정의 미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광주교회 교회학교, 광주교회 미래입니다. 우리 광주교회 10년, 20년 후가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지금 가르치고 지금 훈련되고 지금 부흥케 되어지는 교회 학교가 우리 광주교회 미래인 줄 믿습니다. 모든 세대가 다 중요해요. 그러나 다음 세대를 살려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 세대에 투자해야 돼요. 다음 세대에 지원해야 돼요. 다음 세대 교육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야 됩니다. 여러분, 유감스럽게도 마귀의 이 전략이 전 세계적으로 먹히고 있다는 것 아십니까? 위대한 복음 전도자 요한 웨슬리를 낳은 영국이요, 18세기까지 선교사 파송국가 1위였어요. 지금은 교회 나가는 인원이요 3%가 안 됩니다. 이렇게 된 원인이 무엇일까요? 5대양 6대주로 선교사를 보냈지만 정작 자기 나라, 자기 교회, 다음 세대로 그 복음을 전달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멀리 타민족, 여러분 다른 나라, 열방을 향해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 귀한 일이지만 내 자녀들, 내 손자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선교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 선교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집안 선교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영국뿐만이 아니에요. 위대한 종교 개혁자를 낳은 루터 독일, 칼빈을 낳은 프랑스 똑같습니다. 다 3%, 2%예요. 어디에 속은 걸까요? 너희 장정들만 가라. 너희 장정들만 잘 믿어라. 여러분 여기에 속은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 청소년 복음화율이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청소년들의 복음화율이요 3%예요. 미전도 종족에 분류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되었어요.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는요, 그래도 청년과 교회 학교를 맡아서 조금 열심히 하면요 1년 안에 갑절로 부흥하고 3배로 부흥한 경험도 있습니다. 이제 쉽지가 않아요. 무신론과 진화론과 빅뱅이 학교에서 여러분 아이들의 정신 상태를 점령하고 동성애, 양성애를 가르칩니다. 배후에 마귀가 있어요. 영적 전쟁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출애굽 후에 모세가 강조하고 강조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녀들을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것이었어요. 자녀들을 부지런히 말씀으로 가르치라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10절에도 놀라운 이야기가 나와요. 10절. 여러분, 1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이게 누가 한 말이에요? 바로가 한 말이에요. 마귀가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너희와 너희 아이들이 함께 가는 것은, 예배 드리러 가는 것은 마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는 것과 똑같다. 이게 얼마나 큰 복이에요. 여호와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것이 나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가, 사단이, 마귀가. 마귀는요, 거짓의 아버지예요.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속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자녀와 함께 교회 가는 건 나쁜 거야. 자녀들은 학교에 내버려둬, 학원에 내버려둬. 나중에 믿어도 돼, 내버려둬. 함께 예수 믿는 건 나쁜 거야. 여기에 타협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의 최고의 복이 무엇입니까? 온 가족이 예수 믿는 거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에요. 자녀가 연봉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어디에 살든지, 어떤 명예를 가졌든지, 여러분 다 지나가는 거예요. 가장 큰 축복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인 줄 믿습니다. 나와 우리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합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가장 복된 가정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하는 것을 가장 싫어해요. 이것을 나쁜 것이라고 여깁니다. 나쁜 거야, 나쁜 거야, 그렇게 우리하고 타협합니다. 자녀들은 내버려둬, 너희들만 가서 예배드려, 부모들만 가서 예배드려. 여러분, 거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쉽지가 않아요. 정말 자녀들 부모 말 잘 안 듣습니다. 특별히 이 영적인 일 잘 안 들어요. 여러분, 이 타협 단호히 거부하시고 가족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타협안이 있어요. 10장 24절입니다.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마귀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양과 소예요. 양과 소가 무엇입니까? 물질이에요. 재물입니다. 좋아, 아이들도 데리고 가서 예배 드려. 그런데 물질은 두고 가. 마귀의 네 번째 타협안이 무엇입니까? 물질은 안 돼.
여러분, 헌금은요, 영적인 행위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했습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사탄이 마지막까지 타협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물질이에요. 마귀의 이 마지막 타협 안에 늘 걸려있는 사람이 있어요. 늘 이 마귀의 네 번째 타협 안에 걸리고 걸려서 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일 예배 잘 드려요. 옛 생활을 떠났고 새 사람이 되었어요. 자녀들도 함께 예수를 믿습니다. 그런데요, 물질의 타협에 넘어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 그럴까요? 액수 때문이 아니에요. 절대 하나님은 액수를 보는 분이 아닙니다. 영적인 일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영적인, 더 이상 내 신앙이 업그레이드 못하게 하는 거예요. 성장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여인이 예수님 발 앞에 귀한 옥합을 깨뜨렸습니다. 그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가룟 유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왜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지 않습니까? 라고 분개했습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내게 한 일은 좋은 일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도 교회의 헌금을 비판하면서 요리조리 빠져나가고 차라리 구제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미가 넘치는 것 같지요? 그런데요, 이것이 바로 사탄의 타협입니다. 마귀의 생각이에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신앙 오랫동안 현상 유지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은 시간은 오래되었는데, 직분은 받았는데 여전히 현상 유지 가운데 업데이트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신앙의 성장과 성숙과 업그레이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의 전략이 타협이에요. 타협. 여러분, 이 타협 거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삶은 영적 전쟁입니다. 마귀의 전략이 타협이에요. 마귀의 타협에 양보하지 말고, 피하지 말고, 안주하지 마시고 단호히 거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은 월반이 없어요. 반드시 여러분이 첫 번째 타협 안에 있던지, 두 번째 타협 안에 있던지, 세 번째 타협 안에 있던지, 네 번째 타협 안에 있어요. 거부하시기를 바랍니다. 돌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시고 믿음의 성장에 성장을 거듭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